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허입니다. 건설안전 10주차 02강 2편이 되겠습니다. 철골공사 작업안전 중대재해 사례 7가지 2편입니다. 전편 1강에서는 일반이론 위험성평가 1편을 학습을 했고요. 좌측 위에 보시는 영상물이 지금 하고 있던 10주차 02강 요약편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서는 지난주 09주차 02강 콘크리트 공사 중대재해 사례 2편에서 학습한 퀴즈 문제 여러분 복습을 한 후에 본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을 보시죠. 이제 09주차 02강 콘크리트 공사 작업안전 중대재해 사례 2편 퀴즈방 여러분들 OX 문제 첫 번째 그림 넘버 1에서의 사고 원인은 펌프카 전도방지 조치 불량과 차량 신호수 미배치 등 충돌방지 장치 즉 스토프 미설치. 정답은 5. 두 번째 그림 넘버 2 사례 2에서의 사고 대책은 콘크리트 펌프카 등 건설기계 전도방지 장치 철저 실시가 아니라 펌프카 운전자의 부주의이다. 운전자 펌프카의 부주의가 아니라 전도방지 장치 철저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X. 세 번째 그림 3에서의 사고 원인은 기계, 기구 접지 미업, 누전 차단기 감전 방지 미업, 기계기구의 부적절한 설치 등이 감전으로 인한 근로자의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고죠. 그래서 3번은 정답은 5입니다.
엄마야, 잡아봐.
이럴 때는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씩 빼내는 수밖에 없다. 균형 잡으랴, 걸린 것 빼내랴 온 신경이 곤두선다. 반대편의 작업자도 초조하기는 마찬가지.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자, 밖으로 한 번만 살짝 해줄게요.
조금만 더 밀어내면 될 것 같은데 쉽게 움직여주질 않는다. 그래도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한다. 그 순간 철골이 분리된다.
하루에도 수차례씩 예상치 못한 고비에 직면한다. 그 어려움을 해결해내는 것 또한 이들의 임무다. 이런 경험들이 하나둘 쌓여서 베테랑 철골 구조물 기술자로 다져지는 것이다. 기둥과 보가 만나는 곳을 단단하게 조이는 것으로 하나의 작업이 마무리된다.
이 설치 작업할 때는 웬만하면 다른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설치 작업할 때는 다른 생각 전혀 안 해요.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철골 구조물 시공반을 위해 시원한 물을 준비한다. 특히 온도가 높은 날, 철골 위의 체감 온도는 그 어느 곳보다 뜨거운데 최대한 가볍게 하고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물을 들고 다닐 수 없는 작업자를 위한 배려다. 이때도 타워 크레인이 유용하게 사용된다. 4층 높이까지 정확하게 전달된다.
자, 조금만 더 고속 올립니다.
일도 휴식도 철골 구조물 위에서 이루어진다. 여름에는 뜨겁고 겨울에는 차가운 철골 위에서 마시는 물 한 모금의 시원함. 직접 마셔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이다.
물맛이 어떠신가요?
맛이 보이소? <laughs> 끝내줘요.
목을 축이기가 무섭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작업자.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오르내리는 철골 기둥이 오후 시간만 되면 더욱 버겁게 느껴진다. 베테랑 작업자가 철골의 위치를 잡아놓으면 비교적 초보 작업자가 구석구석에 볼트를 조이는 일을 맡는다. 먼저 안정적인 자세를 잡고 최대한 볼트에 집중을 하면서 하나씩 조여나간다.
몇백 개는 보통 철골에서 하는 사람들 다 합니다. 여기 것만 해도 10개 아닙니까? 아래 위로 다 하면 한 25개, 4포인트 하면은 100개.
100개.
하루 종일 하면은 요런 거는 한 20포인트 정도 할 겁니다.
하루에 2,000개씩 볼트 조이는 일이 만만치 않은데 어떻게 앉아도 불편하기는 매한가지다.
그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요.
올해로 5년째 철골 작업 일을 하고 있는 이운철 씨. 이 팀에서는 제일 늦게 시작한 신참이다. 그래도 5년이라는 시간은 짧지 않은 기간인데 아직도 이 좁은 곳에서 움직이고 작업을 하는 것이 편안해지지 않는다. 안전줄에 의지해서 조심스럽게 자리를 옮기고 이날 맡은 분량의 임무를 처리한다. 볼트가 잘 들어가지 않을 때는 망치를 사용하는 수밖에 없다. 이 순간이 어느 때보다 균형을 잡기가 버겁다.
망치 좀 큰 거고요.
네.
라쳇 렌치, 일명 깔깔이라고 하죠. 이게 주된 무기입니다. 그리고 구멍이 잘 안 맞을 때 망치로 이 놈을 쐐기처럼 꽉 박아서 이 구멍을 넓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볼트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도 안 맞으면 그냥 죽으라고 빼내야죠.
층수가 높아질수록 공포심도 함께 올라간다. 오로지 눈앞의 작업 공간에만 시선을 고정시키고 작업을 하는 것이 나름의 노하우다.
내가 처음 올라올 때는 그쪽보다 더 떨었어요. 한 발을 디디면 다른 발이 콩콩콩콩 뛰었어요. 저절로. 그래서 그 다음 발을 뛰지를 못했거든요.
그래도 힘들 때는 아이들의 사진을 펼쳐본다.
잘 나올려요. 너무 작아서 비니까. 아들, 딸이 잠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드님하고 따님이신가요?
예. 일하다 힘 빠지면 힘내야 됩니다. 여기서 힘 빠지면 안 됩니다. <laughs> 큰일 납니다.
뿌듯하시겠어요?
저녁 때마다 애들 사진 보고요. 전화하고요. 가족이 붙어 있어도 떨어져 있어도 그것 때문에 사는 것 같아요. 떨어져 있으니까 더 그런 걸 느끼겠죠. 그러니까 항상 더 보고 싶고.
네, 현장 작업자를 위한 철골공사 작업안전 02강 중대재해사례 7가지를 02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하시겠고요. 01강에서는 일반 이론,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예, 다음 장 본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해 사례 중에서 사례 1, 철골 부재를 넘기는 과정에서 지렛대 흉부를 강타를 했네요. 지렛대가. 그래서 사망을 한 에스칸 사고인데요. 예, 이 어떤 과학자는 나 지렛대를 주면 지구라도 들겠다.
지구를 들 수 있다. 지렛대를 이용해서 철골을 넘기는 과정에서 이 지렛대에 흉부를 맞아서 사망한 애석한 사고입니다. 그래서 뒷장 방지 대책 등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재해 발생 원인은 중량물 취급 방법 불량했고 사전조사 및 작업계획서가 작성되지 않은 이 사항이 재해 발생 원인. 안전대책으로서는 중량물 취급 방법을 변경을 하고 지렛대를 사용하지 장비가 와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인력으로서 큰 무거운 지렛대를 이용해서 그걸 운반을 하려고 하다가 당한 사고이니까요. 그래서 사전조사 및 작업계획서를 작성을 해서 그 작업계획서에 준하여 사고가 나지 않았다는 이런 그 대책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사례로 넘어가겠습니다. 사례 2, 철골 앵커볼트 하역 중에 앵커볼트를 그 운반 중에 크레인, 카고 크레인 붐이 넘어져서 사람 쳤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가 발생했네요. 요 사진에 보면 중대 발생 지점, 요 지금 요 붐대가 땅에 쓰러져 있죠. 예. 그리고 턴테이블 볼트 파탄으로 해서 붐대가 떨어졌답니다. 이 붐대가 이렇게 도는 그 원판을 턴테이블이라고 하는데, 그 턴테이블이 테이블 파탄으로 인해서 근로자가 뭐 잘못이 없네요. 불안전한 상태를, 물적 상태죠, 이거는. 그래서 하용이던 저 기능공이 붐대에 협착돼 버렸네요. 예, 그래서 사고가 일어난 사고입니다. 뒤에 재해 발생 원인, 카고 크레인 자체 결함이니까 뭐 작업자의 어떤 그 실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작업 방법이 불량했고 카고 크레인 등 대여자의 조치 불이행, 장비에 대한 자체 검수를 통해서 안전한 장비를 가져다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카고 크레인 자체 검사를 하고 안전한 작업 방법을 준수해야 되고, 카고 크레인 대여자의 조치, 뭐 이런 사항들이 안전대책 중 하나이네요. 예. 다음 장 사고 3으로 가겠습니다.
사례 3. 철골 기둥 인양용 샤클 해체하려는 순간 철골 기둥이 넘어져서 중대재해가 일어났네요. 여러분들 철골 기둥 이렇게, 그리고 바로 옆에 그 빔을 같이 걸어야 됩니다. 90도로 이렇게 세워두면 안 되는 것이죠. 언제 어느 때 빔이 넘어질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 장비로 빔을 운반해서 이 erection 작업 설치 중에 샤클을 해체하는 순간에 밑에 그 고정을 다 시키지 않았네요. 철골 기둥이 넘어졌어. 위에 작업을 하고 있던 인부가 같이 추락을 해서 사고를 당한 레스칸. 그래서 재해 원인으로 위험 방지 조치를 소홀히 했고, 철골 조립 작업 계획서를 미준수를 했고, turnbuckle은 철골 기둥이 수직으로 세워졌는지 turnbuckle로 조여서 이제 수직을 잡는 이런 역할을 하는 turnbuckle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 안전대책으로서는 철골 조립 시에 위험 방지 조치를 이행을 해야 되는데 이행하지 않았고, 작업 계획서를 준수하지 않았고, 철골 시공 정밀도를 확보하지 않았다. 샤클과 와이어 로프들, 여러분들 장비를 사용을 해도 그 장비에 대한 어떤 철두철미한 검수 점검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이런 상황이고, 자, 사례 4로 보겠습니다. 네 번째 사례, 철골보 설치를 위한 볼트 체결 작업 중에 추락을 해서 사망 사고가 일어났네요. 예. 뭐 틀림없이 떨어짐 방지 조치, 방망, 수평 낙하물 방지망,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대 중요하죠. 안전대를 걸고 작업을 해야 되는 이런 사항들, 여러 가지 사항들. 네. 다음을 봅니다. 재해 발생 원인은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지 않았네요. 안전대 부착 설비. 그러니까 안전대를 걸 수가 없었고, 밑에 추락 방지망이 설치되지 않았고, 그 다음 관리 감독의 소홀입니다. 예. 그래서 안전대책으로서는 떨어짐 예방 조치를 철두철미하게 하지 않았고, 철골 부재 제작 및 시공 정밀도를 준수하지 않은 이 그 안전대 부착 설비, 이런 설비들을 설치하지 않았고, 안전대를 걸 수 있는 그 수평 줄들 이런 것들을 걸지 않은 이런 여러 사항들이 복합이 돼서 근로자가 추락해서 사고가 났네요. 예. 다음을 봅니다. 예. 사례 다섯 번째, 지붕 중돌이, 예, 그림에서 이 붉은 색깔을 표시해둔 중돌이, 예, 퍼링 설치를 위하여 기둥으로 올라가는 중에 그 추락을 해서 사고를 당했네요. 예, 그래서 여기 그림의 현장 사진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봐주면 되겠고, 뒤에 예, 원인을 볼까요? 승강로가 설치되지 않았네요. 트랩을 설치했어야죠. 그죠? 트랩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네요. 그리고 추락을 했을 때 추락 그 방망, 응? 그리고 안전대죠. 안전대 중요한데 이것만 있어도 사람이 그 추락되지 않습니다. 대롱대롱 매달려서 추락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데 아주 기본적인 사항들이 안 돼 있던 거죠. 작업안전 대책으로서는 승강로 설치가 안 돼 있었는데, 에? 그죠? 승강로만 설치되어 있으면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죠. 그리고 떨어짐 방지 조치, 수평 방망, 그리고 작업계획서 사전조사를 이행하지 않았다. 작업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았다. 이런 사항들이 재해 발생 원인과 안전 대책이 되겠네요. 예. 보 중에서 큰 보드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이제 중간에 작은 보를 우리가 빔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와 빔과 거드의 구분은, 거드는 큰 보, 빔은 적은 보. 그래서 이 제 사례는 거드의 바깥에 큰 빔이죠. 거드에 마감재를 고정하는 지지철물을 설치하는 중에 추락해서 사고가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철골 구조는 다 설치가 됐어요. 거드까지 됐는데 외부 마감재 고정용 지지철물이죠. 지지철물, 뭐 브랑켓 이런 것들을 용접으로 해서 부착을 하던 중에 떨어져서 사고를 당했으니 밑에 안전방망, 안전대, 그다음 작업 절차의 준수, 뭐 이런 사항들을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네, 다음 장 이제 그 원인과 대책을 봅니다. 떨어짐 방지 조치를 설치하지 않았다. 그리고 작업 공간 미확보인데 이 불안전한 위치에서 이 달대라도 설치를 해서 거기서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불안전한 자세에서 작업을 하다가 사고를 당했고, 그래서 대책으로서는 떨어진 방지 조치를 실시를 하고 작업 공간을 확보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마지막 사례 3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사례 일곱 번째 데크 플레이트 설치 작업 중에 추락사를 당했네요. 피재자 추락지점 1, 피재자 추락지점 2. 예, 데크 플레이트를 설치 중에 그림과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지금 위에 그림 보는 이 기능공 보십시오. 이 데크 플레이트를 가용접, 용접을 임시 붙이고 있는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 불안하죠. 헬멧이 있습니까? 안전대가 있습니까? 안전거리에 부착을 했습니까? 네, 아주 불안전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고, 사망사고겠죠. 예, 여러분들 뭐 설마 사고 안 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사고란 언제 어느 때 사고가 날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재해 발생 원인은 떨어진 방지 조치를 미설치했다는 얘기죠. 높이 2m 이상의 장소에서는 근로자에게 안전대를 착용시킬 경우에는 안전대 부착 설비해서 안전대를 부착할 수 있도록 조치를 실시해야 되나 설치하지 않았네요. 안전대 부착 설비 자체가 없으니 안전대를 걸 수도 없었죠. 그래서 대책으로서는 떨어짐 방지 조치를 철저하게 해야 되는데 근로자에게 안전대를 지급하여 착용시킨 경우에는 안전대를 걸고 작업할 수 있도록 기둥과 기둥 사이에 데크 플레이트 판 개폐 작업의 특성을 고려하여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네요. 그래서 사고가 났는데 현장 자체를 보십시오. 사진들. 좀 위태위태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곱 번째 퀴즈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방 보시죠. 예.
02강 마지막 퀴즈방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철골공사 작업안전 중대재해 사례 7가지 2편 퀴즈방 OX 문제입니다. 첫 번째, 그림 1의 재해는 카고 크레인 자체 결함에 의해 붐대가 탈락해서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운전자의 잘못으로 일어난 사망사고이다. 운전자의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망사고가 아니라 붐대 결함에 의해서 일어난 사고죠. 예, 그래서 정답은 철골 기둥 인양용 샤크를 해체하려는 순간 철골 기둥이 넘어져 일어난 사고이다. 예, 그림에서 본 사례 보았죠. 정답은 5. 세 번째, 그림 3은 데크플레이트 설치 중 추락 사고가 일어났는데 안전대 부착 설비에 근로자가 안전대를 걸고 작업을 했으면 사망사고를 면할 수 있는 재해이다. 그렇죠, 여러분들? 네, 정답은 5. X 2번 5, 3번 5 이렇게 되겠군요. 그리고 기공지한 바와 같이 동영상에서도 출석 댓글 인사말과 강의 종료 댓글 퀴즈 풀이 꼭 남기시고 학번 남기시고 나가셔야 여러분 만점입니다. 네, 2강 10주차 2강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강의가 되겠네요. 안녕히 계십시오.